여의도 순복음교회 원로 목사님 조용기 목사님 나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WCC 그러면 종교 다원주의와 연계가 되어 있지 않느냐. 다원주의라고 하는 말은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 그것을 용납하는 것이 아니냐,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여러 종교를 선택할 수 있는 자유는 주어질지 몰라도 잘못 전달해져서 그런 것입니다. WCC가 종교다원주의를 주장하지 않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분명합니다. 지금까지는 WCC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있었어요. 보수주의 기독교에서 WCC를 공격하기 위해서 명분을 내세운 것이 보수라면 극보수가 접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제가 일어나서 관계한 것은 제가 세계 70개국에 들어가서 400여 도시에서 복음 전도를 했는데 가는 곳마다 가톨릭도 있고 성공회도 있고 장로교도 있고 감리교도 있고 성결교도 있고 오순절교도 있고 온갖 교파가 다 있는데 그 교파가 서로 네 교파 내 교파 따지면은 한 사람도 아무 일도 협조할 수 없어요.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성령님, 한 성경이라는 큰 테두리 안에서 우리는 하나고, 그리고 우리 개성은 각각 자기 개성을 보존하지만은 우리가 그리스도교라는 큰 인격에는 하나로 합쳐야 일이 돼요. 이제 그 연합운동을 하죠.
연합운동을 하자는 얘기지. 연합운동.
그러니까 우리 침례교나 오순절교회나 장로교회나 감리교회나 그 전부 다 예수 그리스도의 가족으로서 하나가 되어서 움직여야지, 그걸 우리 교파 신학을 가지고서 하나로 묶어 나가겠다 하면 문제가 안 되죠.
있고.
그러니까 신학과 교리를 가지고는 결코 하나가 될 수가 없다고 생각이 되어지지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마음, 섬김의 마음을 가지면 교회가 하나가 될 수 있다.
그 말씀 맞아요.
지금 그런 말씀인데 그러시죠?
예, 예.
예. 예.
이번 WCC 성공할 거죠?
성공했지요.
네. 여기까지 온 게.
한국에까지 왔다는 것이 성공했다고 볼 수밖에 없는 것이, 옛날에는 한국에서 신청해도 안 옵니다. 그런데 한국에 오겠다고 그쪽에서 볼런티어를 하는 것은 한국의 위상이 그만큼 높아진 것입니다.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문화적으로, 스포츠 면에서 한류라고 합니까? 한류가 세계를 뒤엎고 있는 거기에 편성해서 한국 교회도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예, 우리 성도들은 WCC 한국총회 임원들이 계획하고 나가는 대로 기도하고 협조해 주는 것밖에 없을 줄로 생각합니다.